성품 성사도 혼인 성사와 마찬가지로 누군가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는 성사입니다. 하느님의 선물인 성사를 우리는 받게 되지만 성품 성사 역시 성사를 통해서 내 자신을 온전히 다른 사람들에게 내어주는 성사입니다. 저는 이 성품 성사와 관련해서 받은 세 가지 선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줄까 합니다. 먼저 저는 두 분의 아버지에게서 이 성품 성사와 관련돼서 선물을 받았습니다. 한 분은 저를 신학교에 원서를 써주신 아버지 신부님입니다. 보통 신학교에 원서를 써주는 신부님을 아버지 신부님이라고 그래요. 사제가 되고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출신본당에서 첫미사를 봉헌하게 됩니다. 그때 아버지 신부님이 강론을 해주시거든요. 그때 저희 아버지 신부님께서 저에게 저의 첫미사 첫 강론을 해주시는데 저는 눈물을 그냥 펑펑 흘렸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중학생 때부터 고3 때까지 한 달에 한 번씩 아버지 신부님과 함께 사제관에서 예비신학생 모임을 할 때마다 제가 예수님께 쓴 그 편지를 또 사제가 되기 위한 저의 마음을 담은 글을 한 달에 한 번씩 신부님께 제가 드렸는데 항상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거는 토마스가 신부님이 되면 내가 꼭 너한테 선물로 줄 거야. 저는 그 사실을 까마득히 잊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사제 서품을 받고 그 다음 날에 저의 출신 본당에서 첫 미사를 할 때 아버지 신부님이 강론 때 제가 썼던 편지를 파일로 만들어서 제가 썼던 글들을 하나하나 읽어주시는 거예요. 울음을 꾹 참았는데 제가 어떠한 마음으로 사제가 되려고 했는지, 어떻게 기도했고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신부님께서 그 편지글을 읽어주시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졌고 함께 미사에 참여했던 분들도 다 같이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선물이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제가 서품을 받고 이제 보좌 생활을 좀 오래 하다가 대만에서 유학 생활을 조금 했습니다. 많이 힘들고 외롭고 그런 시절을 보냈는데 늘 마음은 빨리 한국으로 오고 싶었죠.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한국으로 귀국을 하고 저에게 첫 본당이 주어졌습니다. 제 동기들이 벌써 두 번째, 세 번째 본당 발령을 나갈 때 저는 11년 만에 주임 신부를 나갔어요. 첫 본당에 왔는데 두렵기도 하고 설렜습니다. 그리고 한 이틀 지났는데 편지 한 통이 날라온 거예요. 주소가 없었습니다. 편지가 웬 편지지? 라고 읽었는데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쓰신 편지였어요. 날짜를 보니까 2014년 6월 5일 제가 처음으로 본당 발령받은 그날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주임 신부로서 본당에 발령받고 짐을 풀고 있는 저를 생각하시면서 그날 아버지가 저에게 편지를 쓰신 겁니다. 근데 그 편지의 첫 내용이 저를 또 눈물을 흘리게 했습니다. 첫 주임을 나가는 신부님께 편지를 씁니다. 하나는 아버지의 입장에서, 하나는 본당 신자의 입장에서 두 가지의 마음을 담아서 신부님께 편지를 씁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아버지가 저한테 당부했던 본당 신부로서 이렇게 살아가십시오라고 당부했던 첫 번째 글이 뭐였냐면 기쁘게 살아가십시오. 기쁘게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겸손하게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이 신자들은 사제에게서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합니다. 우리 아버지는 성사에 대해서 알고 계셨나 봐요. 이 성사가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한다고 했을 때 신자들은 사제에게서 보이지 않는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제가 되는 순간 사람들에게 온통 내 자신이 선물로 기부가 된 거죠. 증여가 된 거죠. 그래서 아버지는 저한테 기쁘게 살라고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차별하지 마라. 아이들이나 어르신들까지 차별하지 말고 똑같이 똑같이 신자들을 사랑으로 대해달라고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버지께서는 십자가를 기쁘게 지라고 말씀하셨어요. 십자가를 처음에 질 때는 힘들지만은 인내하면서 십자가를 잘 진다면 분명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도 사제로서 함께 누릴 거라고 그렇게 저에게 편지를 담아오셨습니다. 저는 그 편지를 지금도 집무실에 놓고 어떨 때 힘들 때 또 사제로서 살아갈 때 여러 가지로 제 마음속으로 위로가 필요할 때는 두 개의 그 선물을 봅니다. 첫 번째는 저의 아버지 신부님이 저한테 주신 그 편지, 제가 30년 전에, 아니 그 이전에 썼던 내가 가졌던 그 마음, 그리고 아버지께서 저에게 당부하셨던 사제로서의 마음, 그 두 편지를 볼 때마다 힘이 납니다. 또 하나 마지막 선물이 있다면 제가 서품을 받을 때 어떤 분이 저에게 주신 CD 한 장입니다. 그 CD 하나에 제가 사제 서품 입장하는 순간, 엎드려서 주님께 서약하는 순간, 신부가 돼서 나오는 순간 다 찍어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그 사진 한 장이 저가 잊을 수가 없어요. 그게 뭐냐면 저희 중림동, 춘천교구 중림동 주교좌 성당 그 뒤편이 성직자 묘지입니다. 마지막 사진이 뭐였냐면 저보다 먼저 세상 사제로 살아가시고 하늘나라에 가신 선배 신부님들 그 사진을 저에게 주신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 아마도 그 형제님은 사제로 지금 태어났지만 사제로 태어난 것, 사제가 되는 것도 어렵지만 사제로 살아가는 것은 더 어렵다. 하지만 결국 사제의 마지막 목표는 뭐냐? 사제로 죽는 거. 저는 그게 제 삶의 목표입니다. 앞으로 우리 교우분들도 우리 부족한 사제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줬으면 좋겠고, 많은 신부님들이 사제직을 통해서 우리의 삶 전체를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내어드리고 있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